오빠, 엄마가 과일 먹.
놀이동산에서 줄 서다 본 커플. 롯데월드 아틀란티스 줄 서고 있는데.
손금 봐줄게.
볼 줄 알아?
결혼하는 나이가 나오는 손금이 있어.
뭐? 언제 언제?
26 정도래. 내년이잖아. 할래?
할래.
수면 양말.
스벅에서 삼성 노트북 쓸 수 있나요? 알바가 나가라고 소리치는 건 아니겠죠?
경찰 옴.
스벅에 삼성 노트북 규정상 안됨.
모르고 쓰다가 나 페북에 올라와서 사과했잖아.
뭐, 차라리 길에다 똥을 싸지.
급하게 애플 스티커라도 사서 붙이자.
아무리 아무것도 모르는 대학생이라도 지킬 건 좀 지키자.
진짜인지 아닌지 헷갈리는 나도 늙었구나.
이게 장난 같음?
어디야? 일찍 들어오기로 했잖아.
응, 그랬는데 오늘 친구가 차여서 위로해주느라. 그래서 같이 있어 주고 있어.
그럼 계속 거기 있어. 너도 같이 위로받고 싶으면.
지금 갈게. 음음음 음음음 음음음음음. 이거 노래 뭐였죠? 내공 22요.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
야근하고 와서 골아 떨어졌는데 여친이 지금.
이름을 예아로 하고 싶대요. 이곳에 아이 이름 묻는 부모들이 많은 것 같아 올려요. 둘째 딸 출산 예정 중이에요. 이름을 예아로 하고 싶다네요. 첫 딸이 예솔이거든요. 굳이 예자 돌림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예아면 영어로 yeah 인데 응이란 뜻이잖아요. 한국어 자체로는 나쁘지 않은데 애가 커서 나중에 외국 가서 살 수도 있는 거고 외국 사람들이랑 어울리게 될 수도 있는 건데 예아면 이상할 것 같지 않나요? 크게 상관없나요?
제목에 예아라는 단어를 보는 순간 흥이 차오르고 머릿속에서 봇물처럼 터져나온 비트가 나를 지배했다.
예지도 있고 솔자 돌림으로 은솔이도 있는디 예아가 뭐예요?
한국에서 살아도 예아는 이상합니다.
Yay. Yo, come on.
이런 놀림 평생 듣겠네요.
여자애들이 서술형에서 불리할 수밖에 없음. 맨날 단답 초성으로만 답하던데 당연히 불리하지.
울지 말고 말해봐.
야, 그만 때려.
제 카카오톡 사찰하신 거 고발하겠습니다.
어르신들이랑 같이 사는 강쥐 특징 알아냄. 착하고 걸음이 느리고 조금 뚱뚱야.
얼굴 바꾸기 앱 후기 충격 최신작.
무서운 독사를 만났을 때 휘발유만 있으면 된다.
다음 중 길을 가다 마주쳤을 때 무서운 것은 1. 독사 2. 휘발유 든 인간.
나 알바할 때 일인데 한 손님이 아메리카노 주문해서 갖다 드렸는데 테이블 위에 손소독제가 있거든. 근데 손님이 너무 자연스럽게 아메리카노에 펌프질하는 거임. 말렸어야 했는데 너무 당연한 듯 넣으셔서 순간 아, 즐겨 드시나 보다 하고. 아무튼 한 모금 마신 후에 표정이 아직도 기억나. 우울할 때 그 표정을 생각하면 조금 덜해져.
비 오는데 우산 없잖아?
응.
다이소 가지 말고 근처 아무 피시방 들어가서 혹시 검은 우산 못 보셨어요? 하면 이거요 하고 가져가면 됨. 리얼 맨날 이런다.
당근마켓 고대 유물.
선풍기 1977년 구입. 성능 좋아요. 100V.
싸움 종료.
넌 항상 너 생각만 하지.
그렇다고 하면 어쩔 건데요.
형도 너 생각만 해.
엄마가 내 팬티 보더니 눈물 글썽임. 그동안 신경을 못 써줘서 미안하다시면서 눈물 글썽이심.
아니 착샷은 됐어 임마.
나도 눈물 난다, 야.
태풍이라도 몸으로 맞으셨나요?
단 한마디로 택시기사의 오지랖을 제압. 야근하고 새벽 3시에 택시를 탔는데 택시기사가 말 거는 거. 내 안에 주입된 유교사상 때문에 어른 말씀하시는 걸 씹을 수가 없어서 살살 대꾸해주고 있었는데.
이 시간까지 야근하는 거 보면 썩 좋은 직업은 아닌가 봐.
네, 그러네요. 우리 둘 다 힘내요. 그렇게 서늘한 택시는 처음이었다.
3개월 할부로 가방을 질렀다. 이달에 나와 다음 달에 나와 다다음 달에 내가 힘을 합쳐 갚으면 무엇도 두렵지 않아.
자식 키우느라 반쪽된 부모님. 통새우 어퍼. 통새우 어퍼 주니어.
아, 파바 알바 실수. 파바 알바하는데 폭죽 넣어드릴까요? 해야 되는데 폭탄 넣어드릴까요? 그랬다. 손님 열나 웃고 옆에 듣고 있던 배달기사님도 터지고.
초3 때 담임쌤이 직업에 대한 성차별적 시선을 깨부숴준 썰. 내 초3 때 담임쌤은 내 기억 속 12년 학교생활 중 최고의 담임선생님이셨음. 어느 날 사회 시간에 우리한테 숙제를 내주셨음. 여자만 할 수 있는 직업과 남자만 할 수 있는 직업이 뭔지 집에서 생각해오고 5개씩 채워오라고.
다음날 수업 시간에 반 아이들이 적어 남자만이 할 수 있는 직업에는 소방관, 버스기사, 수리공, 국회의원 등이 있었고 여자만이 할 수 있는 직업에는 간호사, 미용사, 선생님 등이 있었어. 그런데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숙제한 걸 다 발표하게 하시고는 아이들이 말한 직업마다 반례를 이야기해 주셨어. 예를 들어 선생님 동네에는 여자 버스기사도 있고 큰 종합병원에는 남자 간호사도 있다는 식으로. 선생님은 그렇게 한 시간 내내 어린 우리들이 가지고 있던 직업에 대한 편견을 깨주셨는데 선생님이 유일하게 인정해 주신 남자만 할 수 있는 직업은 남탕 세신사, 여자도 여탕 세신사.
윤민수랑 호.
와, 방금 좋은 문구 봤어. 좋아하는데 이유 있으면 존경이고, 좋아하는데 이유 없으면 사랑이고.
졸랑합니다.
급식, 진짜 귀한 거였음. 프로 영양사가 영양소 균형 맞춰서 제철 먹거리를 사용해 다양한 구성으로 식단 짜주는 거. 어른 돼서 시켜 먹으려니까 수십만 원 뚝딱인 거임.
나 맨날 아빠 퇴근해서 집에 오기 전에 숨는다. 저렇게 숨으면 엄마랑 언니가 아빠한테 연기해줌. 언니는
아빠, 땡땡이 아빠 찾으러 밖으로 나갔어.
이러고 엄마는
빨리 땡땡이 좀 찾아봐.
이런다. 근데 우리 집 전원주택이라 밖에서 보면 다 저렇게 보임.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땡킹, 구독 땡킹.